혹시 요즘 우체통 여는 게 무서우신가요? 저번 달 가스요금 고지서를 뜯어보고 숫자 보는 순간 그대로 얼어붙으신 분 분명 계실 겁니다. 보일러는 새로 바꿨는데 난방은 예전처럼 했는데 왜 가스비만 계속 오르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15년간 에너지 효율 연구를 해온 박사입니다. 그동안 수천 가구의 난방비 문제를 해결해 오면서 정말 안타까운 현실을 많이 봤어요. 보일러 고장도 아니고 집이 특별히 더 큰 것도 아닌데 매달 10만 원에서 20만 원씩을 그냥 허공에 날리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가장 충격적인 건 뭐냐면요. 대부분의 분들이 보일러 버튼 하나를 잘못 누르고 계시다는 거예요. 단 하나의 설정만 바꿔도 난방비가 절반으로 줄어드는데 말이죠. 예를 들어서 실내 모드라고 있잖아요. 이게 따뜻해 보이니까 많은 분들이 이걸로 설정하시는데 사실 이게 가스비 폭탄의 가장 큰 주범이에요. 특히 오래된 집이나 단열이 부족한 집에서는 정말 치명적이거든요. 또 하나는 외출할 때 습관이에요. 아껴야겠다는 생각에 보일러 전원을 아예 꺼버리시는 분들 많으시죠? 근데 이게 오히려 더 비싸요. 집이 완전히 식어버리면 돌아와서 다시 데우는데 몇 배 더 많은 가스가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외출 버튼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이건 절약 기능이 아니라 겨울에 배관이 얼지 말라고 만든 기능이에요. 온수 온도도 마찬가지예요. 70도로 맞춰놓고 찬물 섞어서 쓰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게 얼마나 비효율적인지 아세요? 보일러는 70도까지 데우느라 엄청난 가스를 쓰는데 실제로는 40도 정도만 써도 충분하거든요. 오늘은 제가 직접 만나본 실제 사례들을 통해서 보일러 버튼 몇 개만 제대로 눌러도 난방비를 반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 그동안 아무도 정확히 알려주지 않았던 진짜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댓글로 지금 가스비가 얼마나 나오시는지 꼭 알려주세요. 그런데 말씀드리기 전에 정말 마음이 아픈 사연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요. 71세 김복남님께서는 박사님, 저희 집은 30평인데 가스비가 45만 원이 나왔어요. 연금 받아서 생활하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남편은 추우면 내복 더 껴입으라고 하고 저는 보일러 고장인 줄 알고 수리기사까지 불렀는데 아무 문제 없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막막해요 라고 하셨어요. 또 56세 박정호님은 아파트 평수는 그대로인데 작년 겨울보다 가스비가 2배로 올랐어요. 보일러도 3년 전에 새 걸로 바꿨고요. 온도도 20도로 낮춰서 틀고 있는데 왜 이럴까요? 아이들한테 미안해서 난방을 못 틀겠어요 라고 하셨고요.
65세 이명숙님께서는 정말 눈물겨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혼자 사는데 가스비가 38만 원 나와서 두 달째 보일러를 못 틀고 있어요. 전기장판 하나로 버티는데 감기에 걸려서 병원비까지 나가니까 오히려 더 손해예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사연들 보면서 정말 가슴이 아픈 게 대부분 보일러 사용법만 제대로 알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정확하게 가르쳐 주지 않으니까 계속 고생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지금 난방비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 확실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내일 당장 보일러 설정 하나만 바꿔도 가스비를 30% 이상 줄이는 구체적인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집 단열 상태에 따른 맞춤형 절약법이에요. 아파트인지 빌라인지 단독주택인지에 따라 완전히 다른 방법을 써야 하거든요. 세 번째는 정부 지원 프로그램인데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놓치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이런 정보들이 더 많은 분들한테 도달해야 다들 난방비 고민에서 벗어날 수 있거든요. 댓글로도 지금 가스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꼭 알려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실내 모드의 함정이에요. 27년 된 빌라에 사시는 박미정 할머니 사례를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할머니께서 보일러 하루 종일 틀어놓은 것도 아닌데 왜 48만 원이 나와라고 하시더라고요. 할머니 집을 점검하자마자 문제는 딱 하나였어요. 실내 모드로 설정되어 있었거든요. 실내 모드는 실내 온도를 기준으로 작동하는데 단열이 나쁜 집에서는 정말 치명적이에요. 설정 온도 22도에 도달할 때까지 보일러가 계속 돌아가거든요. 그런데 찬바람이 틈으로 들어오니까 목표 온도에 절대 도달할 수가 없어요. 한국에너지공단 연구에 따르면 단열 등급 낮은 건물에서 실내 모드는 온돌 모드보다 가스 사용량이 평균 47% 더 많다고 나와 있어요. 온돌 모드로 전환하는 거죠. 해결책은 단순했어요. 온돌 모드는 바닥 배관 온도를 기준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단열이 부족해도 효율적이거든요. 결과가 정말 놀라웠어요. 하루 가동 시간이 17시간에서 9시간으로 줄었고 가스비가 48만 원에서 21만 원으로 떨어졌어요. 할머니가 아니 더 따뜻한데 왜 돈은 덜 나와라고 하시면서 정말 신기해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보일러 확인해 보세요. 실내 모드로 되어 있다면 바로 온돌 모드로 바꾸시고요. 두 번째는 외출할 때 습관이에요. 맞벌이 부부 최재훈 정가영님 사례인데요. 출근할 때마다 보일러 전원을 완전히 꺼놓는 습관이 있었어요. 아껴야겠다는 생각 때문이었죠. 그런데 이게 오히려 난방비 폭탄의 주범이었어요. 집안이 하루 종일 식어버리면 퇴근 후 보일러가 3시간에서 4시간 동안 최대 출력으로 돌아야 해요. 이게 짧게 유지 난방을 하는 것보다 훨씬 비효율적이거든요. 에너지경제연구원 자료를 보면 완전히 꺼놓고 다시 켜는 게 유지 난방보다 가스 사용량이 65% 더 많다고 나와 있어요. 해결책은 예약 모드예요. 낮에는 최소한의 온도로 간을 유지하고 퇴근 1시간 전에 자동으로 본난방이 시작되도록 설정하는 거죠. 결과적으로 다음 달 가스비가 15만 원 가까이 절약됐어요. 주의할 점은 예약 모드 설정할 때 너무 복잡하게 하지 마세요. 아침 출근 시간, 저녁 퇴근 시간만 정확히 입력하면 돼요. 세 번째는 외출 모드의 오해예요. 송진우 할아버지는 항상 습관적으로 외출 버튼을 누르시더라고요. 그런데 외출 모드는 절약 기능이 아니라 배관 동파 방지용이에요. 장기 외출할 때만 써야 하는 기능이거든요. 할아버지 집을 관찰한 결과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외출 모드를 누르고 3시간에서 4시간만 외출해도 실내 온도가 21도에서 12도로 떨어지더라고요. 돌아오면 2시간에서 3시간 동안 최대로 보일러가 돌아가면서 가스를 엄청 낭비하는 거예요. 반면에 그냥 온도만 3도 낮추고 나가면 18도로 유지되면서 30분 만에 다시 따뜻해져요. 여기서 제가 337 법칙을 알려드릴게요. 3시간 미만 외출할 때는 온도만 3도 낮추기, 3시간에서 2일 외출할 때는 예약 모드, 7일 이상 외출할 때는 외출 모드 쓰시면 돼요. 송진우 할아버지는 이 방법만으로 한 달에 12만 원을 절약하셨어요. 네 번째는 온수 온도 설정이에요. 전명자 아주머니는 온수 온도를 70도로 맞춰놓고 매번 찬물을 섞어서 설거지 하셨어요. 보일러는 70도까지 데우느라 엄청난 가스를 쓰는데 실제 사용 온도는 35도에서 40도였거든요. 적정 온수 온도는 계절별로 달라요. 겨울에는 42도에서 45도, 봄, 가을에는 40도, 여름에는 35도에서 38도면 충분해요. 온수 온도만 조절해도 한 달에 2만 원에서 4만 원 절약할 수 있어요. 너무 높게 설정하면 화상 위험도 있으니까 꼭 적정 온도로 맞춰주세요. 다섯 번째는 습도 관리예요. 박서현 씨는 늘 보일러를 23도로 맞춰도 춥다고 하셨는데 이유가 습도 18%였어요.
건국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습도가 낮으면 체감 온도가 실제보다 2도에서 3도 낮게 느껴진다고 해요. 40%에서 60% 습도를 유지하면 보일러 온도를 1도에서 2도 낮춰도 똑같이 따뜻하게 느껴져요. 가습기 없으면 젖은 수건 걸어두거나 실내 빨래, 화분, 샤워 후 욕실문 열기 같은 방법도 효과적이에요. 이제 조금 더 구체적인 절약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집 단열 강화가 가장 체감이 큰 부분인데 네 가족의 실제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김도연 가족은 창문에 단열 시트를 붙였어요. 이것만으로도 실내 온도가 2도 올라갔고 보일러 가동 시간이 20% 줄었어요. 단열 시트는 마트에서 10,000원 정도면 살 수 있고 설치도 간단해요. 주의할 점은 창틀까지 완전히 밀착해서 붙여야 한다는 거예요. 윤선호 부부는 두꺼운 암막 커튼을 달았어요. 커튼이 바닥까지 내려오도록 긴 걸로 선택했더니 찬 기운 차단 효과가 정말 좋더라고요. 특히 발코니 쪽 큰 창문에 설치하면 효과가 배로 늘어나요. 문지현 씨는 1층 주택에 사시는데 바닥에 두꺼운 러그를 깔았어요. 바닥 냉기 차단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특히 타일이나 마루 바닥은 열이 빨리 빠져나가니까 러그나 카펫 깔아주시면 체감 온도가 확실히 달라져요. 한성규 씨는 문풍지로 틈새를 막았어요. 현관문이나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찬바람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문풍지 하나로 2만 원도 안 드는데 효과는 정말 크더라고요. 이 네 가지 방법을 조합하면 가스 사용량이 30%까지 줄어들어요. 그런데 여기서 시청자분들이 자주 묻는 질문이 박사님, 단열재 공사는 어떤가요? 인데요. 물론 효과는 좋지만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우선 간단한 방법들부터 시도해 보세요. 효과를 보신 다음에 본격적인 공사를 고려하셔도 늦지 않아요. 또 다른 질문이 보일러 청소는 얼마나 자주 해야 하나요? 인데 연 1회 정도 전문 업체에 맡기시면 돼요. 보일러 내부에 때가 끼면 효율이 떨어져서 가스비가 올라갈 수 있거든요. 특히 온수 배관 청소는 정말 중요해요. 온도 조절은 몇 도가 적당한가요? 라는 질문도 많이 받는데요. 주간에는 20도에서 22도, 야간에는 최소 18도 정도가 적당해요. 1도만 낮춰도 가스비가 7% 정도 절약되니까 참고하세요. 다만 건강이 가장 중요하니까 너무 무리하지는 마세요. 보일러 교체 시기는 언제인가요? 라는 질문도 있는데요. 보통 10년에서 15년 정도 쓰시면 교체를 고려해야 해요. 특히 가스비가 계속 오르는데 사용 패턴은 똑같다면 보일러 효율이 떨어졌을 가능성이 높아요. 콘덴싱 보일러로 교체하면 효율이 20% 정도 올라가요. 마지막으로 아이들이 있는 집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묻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아이 방은 22도에서 24도 정도 유지하시고 거실이나 다른 공간은 좀 낮춰도 돼요. 방별 온도 조절이 되는 보일러면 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자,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실내 모드 대신 온돌 모드 쓰기, 외출할 때 완전히 끄지 말고 예약 모드나 온도만 낮추기, 외출 모드는 장기 외출할 때만 쓰기, 온수 온도 계절별로 적정하게 맞추기, 습도 관리로 체감 온도 높이기, 간단한 단열 강화하기. 이 6가지만 제대로 해도 난방비를 절반 이상 줄일 수 있어요. 잘못 관리하시는 분들은 매달 40만 원에서 50만 원씩 나오는 가스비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고 건강도 챙기지 못하세요. 반면에 제대로 관리하시는 분들은 20만 원 안팎으로 가스비를 유지하면서 따뜻하고 건강하게 겨울을 나시거든요. 오늘부터 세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첫 번째는 지금 당장 보일러 모드 확인하고 온돌 모드로 바꾸기. 두 번째는 온수 온도 45도 이하로 낮추기. 세 번째는 집 안 습도 체크해서 40% 이상 유지하기예요. 이것만으로도 다음 달 가스비가 확실히 달라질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전기 난방기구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과 정부 지원 프로그램 신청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특히 에너지 바우처 받는 방법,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시는데 정말 유용하거든요. 댓글로 오늘 영상 보고 실제로 설정 바꿔보신 후기 꼭 남겨주세요. 가스비가 얼마나 줄었는지 다음 달에 또 알려주시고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도움받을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